맞습니다. 왔는데 보니까 이 달팽이가 보이네요. 일단 아이고, 여기도 이렇게 또 온 거죠, 다. 포기할 순 없고. 아, 이거 배추밭이 저렇게 자꾸 되니까 마음이 불편해 가지고, 그래도 용기 있게 살아있는 애들이 있으니까 내가 포기하면 안 되지. 얘네들을 지켜줘야죠. 아, 그래도 바람이 좀 부니까. 아, 배추밭 걱정이 돼서 11월 15일인데 텃밭에 와 봤습니다. 지난 주말에 제대로 된 무름병 약을 치고 갔는데 과연 효과가 있었을까 싶어서 지금 왔습니다. 왔는데 보니까 이 달팽이가 보이네요. 일단 달팽이 약도 오늘 좀 더 뿌리고 그리고 가야겠어요. 일단 무름병은 역시 이게 치유가 안 되는 병이죠, 이거. <laughs> 제가 봤을 때는 무름병이 치유가 안 되는 거라, 그렇다고 이거 뭐 뽑기도 애매하고 뽑아버리기도 아까워서 너무 지금 그렇거든요. 이게 뽑아버릴 수도 없고 놔두자니 그렇고, 하여간 지금은 무름병하고 달팽이 약을 하는 걸로. 달팽이가 안 보이더니만 비가 이렇게 또 많이 오니까 이렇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, 다시. 이 무름병은 어떻게 해결이 안 되는 거야? 확실해. 아이고, 여기도 이렇게 또 온 거죠, 다. 포기할 순 없고 작업을 해봐야겠어요. 먼저 병든 배추잎 뜯어내고 약 뿌리고, 그 다음에 달팽이 약도 치고, 자, 이런 정도 하고 그러겠습니다.
아, 이거 배추밭이 저렇게 자꾸 되니까 마음이 불편해 가지고 에이, 좀 그러네요. 제가 1년 전에 삽목한 이 철쭉, 제가 성공한 삽목입니다. 철쭉. 이렇게 이제는 뭐 어엿한 철쭉이 됐어요. 그 전까지는 위태위태 했었는데 이제는 1년 지나니까 이 정도 되네요. 이제 무름병 증세가 보이는 배춧잎을 또 따보겠습니다. 계속 이런 작업을 반복해야 될 것 같은데, 아이고, 이건 곧 쓰러질 것 같아요. 흔들흔들 하는 게 어려울 것 같은 것들이 있네요. 살릴 수 있으면 살리면 좋은데 다 자빠지고 있어요. 아이고, 힘을 잃었어, 힘을. 배추가. 이게 아이고, 달팽이들도 극성이고요, 보니까. 하하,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는 겁니다. 나중에 안 되는 건 어쩔 수 없고. 너무 많이 뜯고 있어. 이게 흔들흔들해. 흔들흔들해요. 흔들흔들. 뿌리가 썩어가고 있는 거죠. 구하기 어려운 애들 흔들흔들합니다. 그래도 용기 있게 살아있는 애들이 있으니까 내가 포기하면 안 되지. 얘네들을 지켜줘야죠. 살아보려고 발버둥 치는 애들이 있으니까. 딱 벌써 무름병 온 것들은 배추 자체가 이미 뒤로 넘어지려고 하네. 흘러덩 이렇게. 어려워 이거는. 이것도 어렵고.
아니, 진짜 속상한 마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농사 지는 분들 뭐 갈아엎는다 그러면 어쩌고 저쩌고 TV에 나와서 말씀하시는데 이제는 100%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속상한 거야, 그거는. 텃밭 농사 지어보니까 확실히 알겠어요. 그 심정. 에이, 진짜. 우리 텃밭의 핵심 인력인 2호 농부가 집안 사정이 생겨서 텃밭 관리에 함께 하지 못하니까 더 엉망이 되어 가고 있어요. 아이고, 어른들이 편안하셔야 되는데 다들. 그래도 바람이 좀 부니까 땀은 좀 식힐 수 있는 것 같아요. 땀 좀 식히고. 오늘 오래간만에 해가 났어요. 잠깐 쉬고, 아이고, 물 한 잔 먹고. 어려울 것 같아요. 배추잎이 이렇게 널브러지고 있어요. 널브러져. 뭐 안 되는 거지. 의욕이 안 생기네. 저희가 가는 그 농약상에서 달팽이약 이거 15알 정도를 배추 주변에 이렇게 놔주면 된다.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봅니다. 근데 뭐 했더니만 효과는 좀 있었어요. 지난번에. 배추 옆에 놔둬 보겠습니다. 달팽이가 창궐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하는 데까지 해보는 거예요. 달팽이에, 무름병에, 노균병에, 벌레에, 배추 키우기 이렇게 어려워. 다음 주말에 우리 농부들 모이는 날인데 농부들 그 실망이 되게 클 것 같아요. 에이구. 아휴. 대충 뭐 할 일은 다 했어요. 집으로 가야겠습니다. 해야 할 일도 있고 그러니까 집에 가고, 그 다음에 이번 주에는 제가 또 다른 또 멤버들하고 어딜 가야 돼서, 요거는 우리 사호 농부가 와서 이걸로 토요일 날 이든 일요일 날 추가 방제를 하는 걸로. 아이고, 하늘 좋습니다. 가야겠습니다.